우와. 야, 뭔가 이게 초밥집에서 만드는 그런 느낌 나.
당황스럽네요, 저도.
아니, 약간 이렇게 좀 던진다, 이가 왜. 어, 어, 그, 그거를 하네.
음, 음, 그거를 하네.
이제 할 거 하시면 안 돼요, 이제? 다들 왜 이렇게.
나도 없는데.
한 번만 보고. 어머, 어머. <laughs> 이거 이 던진다, 이가 이게. 어머.
그냥 크게 크게 만들게요.
응, 응.
야.
고마워.
깜짝이야.
땡초가 그렇게 맵지나.
아니, 얼마나 먹길래 그렇게 한 거야, 도대체 혼자.
아, 나 저 느낌 알아. 머리까지 뜨거워지는 느낌. 탕수육 산 거 같은데.
어, 내 거.
우와, 개 귀엽다.
귀엽지? 맞지? 아, 역시 알아보는 사람이 있구만.
개 귀엽다.
준비 대체, 준비 대체.
어, 준비.
문제를 늦게 하면 안 된다.
Y, 신속,
셔츠, 정화,
우와.
발레,
미나,
리나.
블루, 마스,
투스, 카라,
카라.
오토,
바이.
즐겨.
찾기,
괜찮아. 취중.
진담,
진담.
네모.
꿈, 에이 꿈.
거위,
에이 꿈. <laughs>
말달,
미자,
미자.
소주.
한자,
한자. 너무 쉬운데?
붉은.
악마, 노을,
놀. <laughs>
노을,
박엔.
세이.
스포,
힐러,
사주.
팔자.
제육,
볶음.
블랙.
블랙, 블랙 세이,
커피.
커피, 어.
열세 개야?
그래도 꼴등입니다.
열세 개. 열세 개가?
어.
한 개 차이로 꼴등.
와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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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 일 등. 아, 일 등 안 좋은데.
이거,
처음이 제일 안 좋다.
그럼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다.
근데 이거 일 등 하면 잠깐만, 일 등 하면 뭐야?
일 등 하면 우리
맞네, 그거 정해야 되겠네.
방 정할까? 방.
오케이.
어? 어.
오케이, 방, 방빵, 확인.
어.
빵빵.
그러면 일, 이 등이 정하는 걸로.
방이야.
삼 등은 선택권 없고.
눈높이까지 던지세요.
개.
개, 잡아.
응, 응.
개 잡아.
이거 애매한데.
한번 한 번 더.
그니까.
아.
자, 둘 다 잡자.
자, 좋은 선택일까요?
둘 다 잡자.
걸, 걸! 걸 나오세요, 걸!
거라.
개
어,
개,
나왔죠?
개다.
예.
개
에이씨.
개 같은 거.
가세요.
그만, 우리는 먹을 게 많다.
어, 개, 개나, 떼나, 개나, 뭐, 거리나,
든든하게 막, 어? <laughs>
괜찮아.
많다.
든든하게 막.
그냥 편하게 해. 그래, 걸을 잡고.
걸!
그렇지, 걸 잡고.
여기 먹어볼만해. 예.
개.
개.
개, 개가 진짜.
진짜.
아까 계속 개만 나오네, 저기.
말 내가 움직일 거야. 이제 알았어? 말 내가 움직일 거야.
걸 나오면 좋다, 걸.
개, 개도.
우리,
아니면, 아니면 새거 올리면 됩니다.
아니?
아니, 아니, 아니. 돌림판 하자.
어? 그래, 돌파죠.
돌림판.
돌려, 돌려, 돌림판. 금이가 하는 거다. 자, 첫 번째.
아, 아. 삼.
삼 번.
삼.
삼, 삼 번. 얼굴에 낙서한 채로.
어.
아까 그 어디냐?
재밌어.
패드를 한다고?
이 번.
이건.
이 번.
클립했네, 근데?
머리로 자기 이름 쓰기.
<laughs>
까치가 그러더라.
아, 그래. 짝지가 하자.
그래. 이거 팀킬인데?
네, 저 피카소를 기대하겠습니다.
어, 어떻게 알았지?
야, 그때, 그때 펭귄 맞냐고, 펭귄. 또 펭귄 만들라나.
아니, 쏘.
아니요. 세발 자전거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머리를 어떻게 쓰는데?
이렇게 해가지고, 이해.
머리로 자기 이름 써.
잘했어. 한 번 더 잘했어.
아, 무섭다. 장난 아니네, 막.
아,
도, 도. 백도.
조용해라, 씨.
백, 백도, 백도.
조용해라, 씨.
오케이.
개,
예.
다리 오길 잘했네.
걸.
걸.
우리 다시 가야 된다.
있다, 이거밖에 없다.
<laughs> 방법이 없.
<laughs>
너무 잘 나왔대 갖고. 아이고, 어쩝니까, 이거.
도가.
어, 열받았어, 열받았어. 새, 새, 새 빨개졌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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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 던진다.
와. 야.
저기 화이팅! 가자! 한번 보여주자.
걔 나오겠지, 뭐.
개다.
<laughs>
와.
뭐, 뭐 할 거야? 이거? 돌려, 돌려, 돌림판.
들어가야 돼.
귀엽다. 귀엽다.
아니, 스포츠가 아니잖아. 삼, 사, 스포츠가 아닌데.
노력상, 노력상, 노력상. 노력상.
오케이.
아이씨.
돌려, 돌려.
아, 여기 보니까
형님, 제가 보겠습니다, 이거는. 형님, 제가 보겠습니다.
십이.
몇 번이야? 십이 번?
벌칙 면제.
어? 와!
<laughs> 와.
괜찮아.
아, 바로 김 빠졌음. 벌칙 면제 말하면서.
진짜 애지,
아, 진짜.
바로 김 빠졌음, 진짜.
이거 그런 게 있었어?
애지간히 하기 싫었는 것 봐.
와.
어, 있네, 진짜로. 당황스럽다.
아.
당, 가니까.
그러면 이제 내가 도 던지면 되는 거야?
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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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<laughs>
그것도 재밌긴 하지, 그러면.
이거 다시 던질게.
이거 다시 던져라.
자, 도냐. <laughs> 도냐, 개냐다.
아, 진짜.
우리 차원 간다.
<laughs>
야, 니네 갈 거야! 바로 짐 쌀 거다.
우리 차, 우리 차원 간다.
어!
자, 자, 우리 끝.
아,
우리 화장실 있는 방?
우리 화장실 방.
어, 화장실 있는 방.
오케이. 걔만 나오면 끝이야. 끝.
아,
오!
<laughs>
Jesus Christ!
아, 그러니까.
아, 근데 나 이거, 야,
아니, 거기서 왜 뽀뽀가
자, 끝났습니다.
야, 나, 나 이거 진짜, 나 이
나오노?
예, 끝났습니다.
게임 안 할래, 나 이거 진짜.